안녕하세요. 언제나 야무진 정보와 함께하는 술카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홈플러스에서 11월 13일부터 새로운 주주클럽 이벤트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홈플러스 라인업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격도 괜찮고 무엇보다 10만원 이상 2만원 할인이 되는데요. 이게 온라인에서만 그동안 가능했던 것과 다르게 오프라인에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와인과 위스키 전품목 7대 카드 10만원 이상 결제 시 2만원 즉시 할인이 되는데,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와인은 와인만 합산이 가능하고요. 위스키는 위스키만 합산이 가능합니다. 마이 홈플러스 회원에 한해서 가능하고 조기 품절이 될 경우는 구매하실 수 없습니다. 점포마다 취급 제품이 상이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주요 물품들이나 인기가 있는 상품들은 오픈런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제품들이 13일 날부터 오픈을 시작하고 one day 특가로 나오는 핫한 제품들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넘어가요.
자, 먼저 인기 데일리 위스키 40% 할인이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40%는 아니고 약간 저렴한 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10만원 이상 구매했을 때 2만원 할인이 들어가니까 분명히 할인율이 좋은 건 맞습니다. 그래서 먼저 짐빔 750ml 24,430원 나오고요. 산토리 가쿠빈 29,330원입니다. 와일드 터키 29,900원인데 이거 잘 구분하셔야 될 게 1018년이 아니고 아마 40도일 겁니다. 그래서 이거 꼭 확인하셔서 1018년이랑 착각하시는 실수 없으시길 바라고요. 조니워커 블랙입니다. 그런데 이게 1리터라서 용량이 괜찮은데 59,900원, 그동안 6만원대여도 나쁘지 않다 했는데 조니워커 1리터가 5만원대라면 꽤나 훌륭하고 두 병 사셨을 경우에 10만원에 1리터 두 병을 구매하게 되는 거니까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죠. 다음은 버팔로 트레이스 39,130원 나와 있습니다. 750ml고요. 보통 이 정도 가격대에서 3,000원 지류 쿠폰까지 해서 35,000원대에 왕왕 구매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10만원 이상 2만원 할인하면 그때보다 조금 더 저렴한 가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다음은 메이커스 마크 43,330원 나와 있고, 요거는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까지 저렴하다 저렴하지 않다 조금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와일드 터키 8년 아까 말씀드렸던 제품과 다른 제품입니다. 와일드 터키 8년 101 프루프 44,730원 나와 있습니다. 요것도 가격이 그렇게까지 좋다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가격이긴 합니다. 다음은 1792 스몰 배치 45,430원 나와 있고요. 1792의 가장 엔트리급인데 궁금하셨던 분들 한 번쯤 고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니카 From the Barrel입니다. 59,430원 나와 있고 요거 두 병 잡았을 때 2만원 할인되면 역시 10만원 갓 넘어서 이걸 한 병당 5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렇다면 거의 일본 가격이랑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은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들 간단하게 그냥 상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부터 진짜 물건 나오니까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죠.
야무지주?
자, 싱글 몰트 위스키들 초특가 할인 들어갔다고 나와 있습니다. 글렌피딕 12년 700ml인데요. 59,900원이고 두 병 구매하셨을 경우 10만원 약간 넘는 가격으로 700ml 글렌피딕 12년 두 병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한 병당 5만원 정도 가격 되는 거니까 굉장히 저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발베니 12년 더블 우드, 정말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오픈런에 박스런에 난리가 났던 제품인데 이젠 정말 많이 흔해졌습니다. 89,900원 나와 있고요. 요것도 요거에다가 다른 거 하나 더 붙여서 10만원 이상 살짝 넘겨가지고 2만원 할인받으면 꽤나 괜찮은 가격으로 구매하시는 게 됩니다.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은 맥켈란 12년 더블 캐스크입니다. 11만 9,900원인데 요거는 가격적으로 아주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할인을 받아도 99,900원이니까 요 정도 가격은 성지나 다른 곳에서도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물량만 잡으실 수 있다면 바로 다음 제품인 맥켈란 12년 쉐리 오크, 이게 300병 한정으로 풀린다고 하는데요. 12만 9,900원입니다. 여기서 2만원 할인받으면 10만 9,900원이니까 성지에서 옛날에 온누리 받아가지고 거의 최저가 수준으로 구매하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온누리가 더 이상 안 되는 관계로 온누리 미리 결제해 놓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올해 안에는 더 이상 온누리 구매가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맥켈란 12 쉐리 오크 구매하실 분들 이번 기회에 오픈런 하셔서 달려가 구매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다음 one day 특가입니다. 11월 13일 목요일부터 시작을 하고요. 이건 1인 한 병으로 각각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점포마다 다르고 이건 본사에서 엑셀 파일이 흘러나온 게 있어서 지점마다 들어가는 수량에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거를 가까운 지점에 어느 지점에 물량이 들어가는지 또 물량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그거는 올려드릴 테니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파일로 확인을 하나하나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11월 13일 목요일 글렌알라키 15년 전점에 480병 한정으로 풀립니다. 14만 9,900원 나와 있는데요. 2만원 할인받으면 12만 9,900원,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이마트에서도 가끔 요 정도 수준으로 풀리긴 하는데 글렌알라키 15년이야 뭐 워낙 맛돌이로 유명하니까 이번 기회에 구매하실 분들 한 병 정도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구매하기도 어렵고 물량이 아주 희소하긴 할 텐데 그래도 잡으면 괜찮고 워낙 희귀해서 한 번쯤은 모두들 드셔보고 싶어 하시는 버번, 바로 웰러 12년입니다. 21만 9천원 나와 있고요. 전 지점에 96병 한정으로 풀린다고 합니다. 이건 지점 확인 잘 하셔서 반드시 오픈런을 하셔야 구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2만원 할인받으면 19만 9천원이니까 가격적으로도 그렇게까지 나쁜 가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동안 궁금하셨던 분들 반드시 오픈런을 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11월 14일 금요일날 풀리는 물건입니다. 바로 1792 스위트 위트인데요. 기존에 있던 1792랑은 분명히 다른 색깔을 보여줄 거라고 보여집니다. 10만 9천원이기 때문에 2만원 할인하면 8만 9천원 나오거든요. 가격적으로는 괜찮은데 물량이 너무 작습니다. 전점 36병 풀리고요. 또 다른 1792 스위트 위트 같은 경우는 다른 루트로도 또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뭐 오픈런, 이걸 위해서 오픈런 하는 건 조금 한 번쯤 고민해 보셔도 되는데, 다만 다음 물건이 상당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물건이죠. 바로 러셀 리저브 13년입니다. 전 지점에 396병이 한정으로 풀립니다. 39만 9천원인데 이거 정가로도 구매하시는 분들 많은데 2만원 할인까지 받는다면 37만 9천원이거든요. 가격적으로도 메리트 있고 물량이 워낙 없어서 고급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구매하시려고 여러가지 고생들 많이 하셨겠죠. 이번에도 오픈런 하면 그래도 있는 지점에선 구매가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러셀 13년 워낙 고급 버번으로 맛있다고 소문나 있으니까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 반드시 구매에 꼭 성공하시길 바라고요. 다음은 11월 15일 토요일입니다. 글렌피딕 15년이 89,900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 다른 거랑 합쳐서 10만원 살짝 넘긴 다음에 할인 받으면 말 그대로 엄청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게 되는 거거든요. 전 지점에 1080병 오픈된다니까 이 정도면 수량도 꽤나 넉넉한 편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입문용으로도 굉장히 좋고 데일리용으로도 이 정도면 정말 고급 데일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글렌피딕 저도 이건 한 병 구매할까 고민 중이고요. 다음은 달모어 12년입니다. 달모어 12년도 워낙 비싸기로 유명한데 이번에 가격이 참 착하게 좋게 나왔습니다. 11만 9,900원이고 2만원 할인하면 99,000원 나옵니다. 전지점 780병으로 풀리기 때문에 달모어 그동안 궁금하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10만원 언더에서 구매하셔서 맛보시는 거 개인적으로 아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11월 16일 일요일입니다. 이날 일요일이니까 출근도 안 하시고 아마 다들 난리가 날 것 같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글렌터렛 12년 12만 9,900원 나와 있는데 2만원 할인 받는다면 10만 9,900원. 글렌터렛 12년이 이 가격에 나온 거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만 물량이 너무 작습니다. 전점 60병 한정이고요. 한 지점당 6병씩 들어간다고 쳤을 때 10개 지점, 거리가 조금 있는 지점으로 이동하셔서 구매하셔야 될지도 모르고 이건 100% 오픈런을 하셔야 구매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쉐리 위스키의 신흥 강자로 아주 맛돌이로 소문나 있고 많은 분들이 최근 나오는 12년 쉐리 위스키 중에선 최고 수준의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는 위스키니까 구매하기도 조금 난이도가 있고 해서 이번에 오픈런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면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부커스 2025년 012 배치입니다. 63.15도고요. 750ml, 가격은 21만 9천원입니다. 2만원 할인받으면 19만 9천원이 되겠죠. 놀라운 건 전 지점에 글렌터렛보다 많은 120병이 풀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커스 19만원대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일본 같은 데서 직접 사서 구매해서 들어오시지 않는 이상 이 정도 가격에 부커스 만나기 쉽지 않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역시 부커스도 보이면 한 병 잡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은 러셀 13년도 그렇고 부커스 2025 버전도 그렇고 한 병씩들 구매하시면 든든하게 추운 겨울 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홈플러스 주주클럽 이번에 오픈되는 물건들 정리해 봤습니다. 최종적으로 구매할 만한 물건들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제가 만약에 개인적으로 구매한다면 니카 프롬 더 바렐이나 글렌피딕 12년, 맥켈란 12년 쉐리 오크, 그리고 글렌알라키, 웰러 12년, 러셀 리저브 13년, 그 다음에 글렌피딕 15년, 달모어 12년, 글렌터렛 12년, 부커스 요 정도 중에서 아마 골라서 구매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저도 주변에 있는 지점의 수량 잘 파악한 다음에 오픈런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홈플러스 주주클럽 오픈런 하시는 분들 반드시 원하는 물건 꼭 잡으시길 바라고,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는 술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